아, 안녕하세요. 저는 시각예술 작업을 하고 있는 박문희입니다. 이번 전시에 출품하는 그녀의 침묵과 땅 위에서 일어나는 일은 우리가 딛고 살아가는 땅을 관찰자의 시선에서 바라봅니다. 생명이 죽음에 이르는 과정을 사물의 풍화작용에 빗대어 살펴볼 수 있게 하였습니다. 그리고 나의 악의 화신님, 변화의 성소, 새로운 영토는 디스토피아로 설정된 시대 배경에 가상의 신화적 요소를 결합하였습니다. 각진면으로 잘려나간 풀, 검은 태양은 마치 외계 행성에 도착한 것 같은 이질감을 전달합니다. 기도하는 천사상에 자라난 붉게 물든 산호와 악의 화신이라 지칭되는 사이비 유적의 모습을 통해 작가의 경험한 에피소드를 자연스럽게 풀어내고자 하였습니다. 이번에 발표하는 신작 오파츠 영일 우주 여신의 머리는 처음으로 작품에 넘버링을 붙여본 작품입니다. 오파츠는 시대와 역사 배경을 벗어나는 유물이라는 뜻인데요. 제가 만들어내는 작품이 정체를 알 수 없는 시대 배경을 가진 다른 차원의 물건처럼 보이길 원했습니다. 앞으로 오파츠 작업은 계속 진행될 예정이니 흥미롭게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